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엔비디아입니다. 자, 엔비디아 작년부터 에이아이를 등에 업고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을 했고요. 엄청난 자, 우상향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벌써 이 년도 채 되지 않은 시점인데 주가는 열 배 가까이 뛴 상황이고요. 자, 이제 전고점 돌파를 어, 목전에 좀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벌써 이제 백사십 불 근처까지 올라왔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전고점 돌파하면서 꾸준한 우상향 앞으로도 기대를 할 수 있을지 향후 주가의 흐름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죠. 자, 주가가 많이 올라간 만큼 부담이 좀 생기기 마련인데 지금 상황에서도 앞으로 꾸준하게 보유하면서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괜찮을지. 자, 그리고 이제 지금은 딱히 물려 계신 분들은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이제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지금 들어가기 괜찮은 구간일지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도 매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억 달러부터 시작을 해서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백육십육억, 이백육십구억, 이백육십구억. 이때 작년에는 좀 쉬어갔죠. 그리고 올해는 육백구억 달러까지 올라주면서 엄청난 상승, 전년 대비 뭐 두 배에서 세 배 가까이 올라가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영업이익도 뭐 마찬가지로 엄청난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반토막이 났지만 올해는 뭐 여섯 배가 가까이 올라가는 모습, 당기순이익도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의 상승폭 엄청나게 큰 상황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년 후년 일단 실적 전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매출액도 엄청나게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올해 대비해서도 두 배 가까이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후년에도 마찬가지로 폭은 좀 줄어들 수 있겠지만 어쨌든 꾸준하게 좀 상승 흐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에비타 뭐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상승 내년 후년에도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 뭐 실적 걱정, 그리고 내년 앞으로의 어 이런 전망도 상당히 좀 밝은 상황이다. 이렇게 좀 일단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부터 시작해서 뭐 백 언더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사십, 칠십, 육십, 팔십, 올해는 오십 대. 자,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인 부채 비율 유지가 되는 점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어서 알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오이도 뭐 엄청난 기업이죠. 이십오, 이십구, 사십사 꾸준하게 올라줬다가 실적과 마찬가지로 작년에 좀 눌리면서 수익성도 약화가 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십팔 정도 나쁘지 않았고, 올해는 뭐 백은 안 되지만 거의 구십 대까지 올라가면서 뭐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수익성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실적과 함께 수익성이 크게 뛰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뭐 이피에스도 마찬가지로 실적과 같은 흐름이죠. 작년에 쉬었다가 올해는 큰 폭의 상승 이어가고 있고, 자, 이어서 이제 배당금. 배당금도, 배당금도 보시게 되면 일단은 뭐 큰 변화는 없는데 올해 일단 영 점 영이 달러, 그리고 배당 수익률 영 점 영삼 퍼센트. 그래서 배당은 여러분들이 큰 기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은, 어, 이렇게 뭐 집중하지 않는 기업이죠. 사실상 엔비디아는 뭐 여력은 충분하지만, 자, 그래서 배당은 기대 안 하시는 게 좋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은 오십일 배, 피비알은 삼십사 배, 삼십오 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자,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오르긴 했지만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지만 여전히 저평가 구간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실적도 너무나도 잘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재료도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지금 주가가 많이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저평가 구간이다. 자, 가치 대비 실적 대비 싼 구간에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블랙웰에 대해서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아시다시피 이제 당초 팔월에 출시가 될 예정이었는데 이제 생산 과정에서 패키지의 결함으로 인해 어, 연기가 좀 됐죠. 자, 그러면서 이제 우려를 낳기도 했었는데, 하지만 기존의 칩인 에이치 백과 에이치 이백의 수요가 견조할 뿐만 아니라 블랙웰에 대한 수요 또한 상당한, 상당하다는 점이 확인이 되면서 이런 우려가 오히려 기대로 바뀌어가고 있는 현재 시점입니다. 자, 그리고 엔비디아가 사 분기 사십오만 개의 블랙웰을 출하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블랙웰은 약 백억 달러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랙웰이 예상보다 또 높은 가격일 수가 있겠다는 점도 희망적이죠. 그래서 이는 엔비디아의 마진에 대한 우려까지 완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우리 또 향후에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 자, 그리고 에이아이 훈련과 추론에 대한 지출이 활발하다는 신호에서 봤을 때 이 연말로 갈수록 엔비디아의 사정이 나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 엠에스, 메타가 이 에이아이 제품 출시에 박차를 가하면서 이제 지피유 사용이 또 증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을 사용하고 있는 서버 제조업체 이 슈퍼마이크로는 지난 유월 이후 이천 개 이상의 에이아이 서버 전용 서버를 판매를 했고요. 이 서버에 십만 개 이상의 에이아이 전용 칩이 사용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도 상당히 좀 호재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여타 기업들이 에이아이 칩 개발에 박차를 가하면서 이 분야에서의 경쟁이 좀 치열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가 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엔비디아는 압도적인 경쟁 우위를 이어갈 것이라는 시장의 평가가 나와주고 있고요. 엔비디아는 이 칩 분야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 분야에서도 경쟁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애플 최대 협력업체로 잘 알려진 대만 폭스콘은 이 타이베이에서 열린 연례 테크데이 행사에서 엔비디아의 지비 이백 칩 제조를 위한 세계 최대 공장을 멕시코에 건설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칩 생산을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 대만 티에스엠씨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폭스콘 공장이 늘어나면 그만큼 또 공급을 늘릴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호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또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죠. 자, 최근의 이슈는 이렇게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재료 자체는 상당히 괜찮은 상황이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신규 진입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 네, 괜찮습니다. 저는 지금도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물론 미리 들어갈수록 좋죠. 이런 종목들은. 왜냐, 어, 일단 실적도 당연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시작이죠. 사실 에이아이는 지금도 꾸준하게 아이엔지형이지만 앞으로도 굉장히 좀 밝은 상황이기 때문에 에이아이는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최소 내년 후년까지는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다. 어떤 업황에 뭐 돌발 악재가 생기지 않는 이상 꾸준하게 지금은 엔비디아는 팔 때가 아니다. 가져갈 때다. 그리고 신규 진입도 괜찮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미리 들어가신 분들보다 메리트는 좀 떨어질 수 있지만 여전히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이제 보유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시냐? 자, 계속해서 좀 꾸준하게 중장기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팔지 마시고 꾸준하게 가져가 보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뭐, 어, 증시 전반적인 큰 악재, 뭐 매크로 이슈 이런 것들이 아니라면 어, 엔비디아는 여러분들 꾸준하게 지금 보유해도 괜찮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웬만하면 여러분들 비중 축소보다는 계속해서 좀 끌고 나가는 전략이 유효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전고점 돌파는 그냥 기본적으로 가볍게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좀 가져가 보시면 좋고, 좋겠고요. 아, 그리고 목표 주가를 먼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깜빡했습니다. 자, 목표 주가 어디까지 보시냐? 일단 지금 재료로서는 제가 봤을 때는 칠, 아, 백칠십오 달러 보고 있습니다. 백칠십오 달러. 그래서, 어, 여기에 표시는 좀 힘들지만 백칠십오 달러까지 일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주가. 그래서 꾸준하게 중장기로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내년 가서도 꾸준하게 좋은 재료들이 유지가 된다면, 어, 더욱더 목표, 목표 주가도 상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망은 상당히 좋다. 아, 그리고 엊그제 같은 경우는 또 에이에스엠엘, 또 이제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 업체죠. 삼 분기 어닝 쇼크를 기록을 하면서 반도체에 또 다시 한번 또 위기가 오는 게 아니냐 이런 좀 우려가 제기가 되지만, 다시 한번 또 오늘 오후에, 오후 한 두 시쯤인가요? 여러분들 그 티에스엠씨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주면서 반도체의 견고함을 다시 한번 또 확인을 시켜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반도체도 다시 한번 또 힘을 내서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점도 이제 단기적으로 또 지금 주가의 힘을 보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재료 자체 좋으니까 여러분들 꾸준하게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딱히 거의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략은 요 정도로 말씀드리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장도 고생들 많으셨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